안녕하세요. 이번에 집중해서 볼 코인은 바로 도지코인입니다. 현재 알트코인 포함해서 시장이 조정을 주는 형태로 약간의 가격 하락을 보여주고 있는 상황인데 전체적으로 지금 진행되고 있는 상황이죠. 아무래도 월봉이 바뀌기 직전인 5월 31일이고 6월 13일 FOMC 회의가 있기 전까지는 이 기대감에 의한 매수세가 들어오기 힘든 상황이기 때문에 당연히 받아야 될 건강한 조정이 나오고 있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고, 이런 식으로 가격이 조금이라도 내려왔을 때는 더욱더 집중을 하셔서 저점 매수를 하셔야 되는 시기라고 제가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는데, 저도 그에 맞춰서 급등이 나올 알트코인들 지금 현재 저점 매수할 수 있는 구간 진입해 있는 알트코인들 정보를 업로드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 놓으시고 정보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본론으로 들어가기 전에 저희 무료 소통방에서 수익 나온 내용 보고 이어서 말씀드려보도록 할게요. 여기는 저희가 팀으로 운영하고 있는 무료 소통방입니다. 보시면 5월 16일 목요일에 이더리움 클래식 매수 신호가 나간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으실 텐데요. 단 5일 만에 20% 수익권에 안정적으로 진입해 있다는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저희 무료 소통방은 트레이딩 교육, 종목 상담, 실시간 코인 정보 전달 등등 모두 무료로 진행을 해드리면서 세력들에게 당하지 않고 함께 이겨나갈 개인들을 모집하고 있었는데요. 하지만 사실 이러한 정보 공유로는 방이 유지가 되지 않겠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선물 트레이딩 전문가분과 선물 트레이딩 전문가분들 총 3분의 전문가분들이 신호를 통해서 수익을 계속해서 내드리기 시작했는데 그 이후로는 인원이 계속 늘어나고 있는데요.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8번 문자 남겨주시면 언제나 무료로 참여하실 수가 있으십니다. 그런데 이제는 인원이 어느 정도 되다 보니까 저희도 운영을 계속하면서 어느 정도는 유지를 하기 위해서 사업성을 추가하려고 하는 상태인데요. 우선은 이 오픈 카카오톡방 최대 인원인 1,500명 달성 후에 진행을 하자고 이야기를 끝낸 상태이고, 먼저 입장하신 그 1,500분에 한해서는 계속해서 무료로 진행을 할 예정입니다. 보시다시피 5월 21일 화요일 바로 오늘까지도 이렇게 수익을 내드리고 있는 저희 무료 소통방이고요. 지금 바로 숫자 8번 문자 남기셔서 현명하게 앞으로에 있을 큰 상승장 전문가와 함께 대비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본론으로 돌아와서 도지코인 차트 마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도지코인 차트를 보게 되시면 이 222원에서 강하게 지지를 받고 있는 모습이 확인이 되실 텐데, 시장 전체가 내려가고 있음에도 이 도지코인은 여기서 강하게 지지를 받는 모습이죠. 제가 이전 영상에서 도지코인에 대해서 한번 관점을 공유해드린 적이 있었는데 그 영상을 보게 되시면 이렇게 중요 매물대 구간을 표시를 해드렸었습니다. 111원과 178원 그리고 222원, 310원에 굉장히 강력한 지지저항 매물대가 형성이 되어 있다고 이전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는데 한 번씩만 참고 부탁드리고요. 정확하게 제가 말씀드렸던 대로 현재 이 222원 매물대를 돌파한 이후에 여기에서 계속해서 지지 반등이 나와주고 있고 지금도 지지를 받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런데 현재 이 99일 이동평균선을 하향 돌파하면서 나오고 있는 지지이기 때문에 사실상 여기 바로 위에 저항이 강력하게 또 생길 수도 있는 구간이고, 이 222원 매물대를 다시 하향 돌파해서 박스권 안으로 들어가게 된다면 이 200일 지수이동평균선과 여기 178원 매물대를 기점으로 해서 이런 식의 조정을 더 크게 받을 확률도 반드시 존재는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 구간 돌파가 나오고 돌파가 확실해졌다고 볼 수 있는 이 음봉 캔들의 꼬리 라인, 여기에 손절 라인을 잡아놓고 일단은 손익비 좋게 매매를 할 수가 있는 구간이다 설명을 드릴 수가 있겠고, 지금 여기에서 잘 지지를 받아주고 지금 이어지고 있는 이 코인 시장 전체의 조정이 끝이 나고 난다면 도지코인의 펌핑이 들어올 가능성이 굉장히 큰 상황이고요. 6월달로 월봉이 변화하면서 4월 12일 있었던 이 전쟁으로 인한 과대낙폭, 이 음봉 캔들의 상단 라인까지는 회복하는 움직임이 반드시 나와줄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전부터 영상 올려드리면서 여기 이 구간 매물대 돌파를 하게 되면 정말로 매수하기 좋은 지점이다. 그리고 만약 나는 기다리기 싫다면 여기도 매수해볼 법하다라고 계속해서 설명을 드렸었는데, 이전 이 박스권 안에서 잘 진입하셨던 분은 더 크게 수익을 보겠지만 지금 당장 그냥 진입을 한다고 하시더라도 25%는 단기적으로 먹고 빠질 수 있는 단타 타점이 되겠다까지 정리를 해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저희 구독자님들은 이거 반드시 수익으로 전환하실 수 있으시기 바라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하락의 경우의 수가 없는 게 절대 아니기 때문에 이 손절 라인은 반드시 잡아두신 채로 매매에 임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만약 나는 손절 라인 더 보수적으로 잡고 싶거나 아니면 조금 더 과감하게 잡고 싶다든지 그런 식으로 매매를 좀 다른 방식으로 하고 싶은데 분석할 시간이 없고 이렇게 타점을 잡을 자신이 없다 라고 하시는 분들이시라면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8번 문자 남겨주시면 저희 전문가가 시장을 분석하고 있다가 신호로 보내드려서 수익을 놓치지 않고 가져가실 수가 있는데요. 모두 무료로 진행이 되고 일체 비용 발생하시는 부분 없습니다. 지금 바로 문자 남기셔서 현명하고 효율적으로 전문가와 함께 수익 봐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끝으로 여러분에게 수많은 투자자들이 간과하고 있는 사실 하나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투자라는 것은 단순히 돈을 버는 방법이 아니라 효율적으로 돈을 버는 수단입니다. 예를 들어서 똑같은 거리에 똑같이 사과를 파는 두 사람이 있는데 누군가는 10,000원에 팔고 누군가는 5,000원에 판다면 여러분은 5,000원에 파는 사람에게 사과를 살 것이고 10,000원에 파는 사람밖에 몰랐던 사람은 여러분보다 2배의 손해를 보게 될 것입니다. 시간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이 코인 투자를 할 때 내어주는 건 이 시간이고, 이 시간을 다른 사람들보다 효율적으로 사용해야 시장에서 수익을 본 승리자가 될 수 있습니다. 코인 시장도 결국 경쟁 시장이고 경쟁에서 지면 돈을 잃는 구조인데, 혼자서 투자하는 개인 투자자들은 기본적 분석, 기술적 분석 모두 시간이 부족할 뿐더러 놓치는 부분도 많아서 틀린 분석을 하는 경우가 대부분이에요. 이렇게 혼자서 힘든 싸움을 하시기보다 화면에 보이는 번호로 숫자 8번 문자 남기셔서 저희 무료 소통방에서 함께 현명한 경쟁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여러분의 시간과 자금은 소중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